참 필드를 안정적으로 만들려고 만든 신병 한 마리가 결국 킬각을 만들었죠. 개꿀.
렉사르, 그 상대는 발리라.
등 뒤를 조심해.
사냥을 시작하지.
예, 캐잔은 넣을게요. 어차피 캐잔 쓸 일 없을 거고요. 그냥 이렇게 팬들 맞춰놓고 1턴을 쉬더라도 그냥 2, 3, 4코로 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상대방이 뭐 엘레크 나왔네? 그럼 1턴 내가 쉴 필요가 없지. 엘레크 나왔으면 1턴 쉴 필요가 없죠. 3, 2보다 2, 3을 까는 이유는 이제 기습 내고 대피했을 때 얘는 죽어버리지만 얘는 살아있고 대피 껍데기까지 죽일 수 있거든요. 뭐가 나올까? 오, 뭐 캐잔이 애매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드로우는 드로우예요. 드로우를 봤으면 그걸로 일단 이득입니다. 이 코스트에 전함으로 드로우 보는 카드는 다 죄다 보면은 그 뭐 풋내기 뭐 아니면은 뭐더라? 그 누구였어 걔? 전리품 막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. 드로우 보는 애들은. 얘 낼게요. 1대1 교환 보자 우리. 단검으로 얘 치시고요. 우리 1대1 교환 봅시다. 이렇게. 다음 턴에 무덤거미가 아니라 그냥 캐잔 낼 수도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캐잔 내는 게 낫죠.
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 법이야.
예, 제일 싫은 거는 그 뭐냐, 단검, 맹독. 아, 맹독 있나 보다. 맹독이 안 나오길 바라는데. 이렇게 되면 이제 3채짜리는 못 내요.
십자군을 위하여!
얘는 못 내겠죠. 당분간 못 내요 얘는. 망령이가 죽었고. 아, 뭐 저런 걸 또 내냐. 저런 걸 왜 들고 왔대.
오가 토쟁이가 저걸 먼저 쳐보는 게 나을 텐데. 먼저 쳐보는 게 나았을 텐데 저걸 나중에 치네. 응? 우리 그래. 요 둘 중에 하나. 2분의 1 확률이에요. 2분의 1 확률로 캐리 가능. 특히 4분의 1 확률로 초 캐리 가능. 씨발로. 야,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
함께하거나 죽어라.
자, 여러분 보시면은 이제 아주 이제 볼 거예요. 제대로 된 진풍경을 봅니다. 얘는 이렇게 치려고 하는, 얘가 쳐갖고 1만 될 거예요, 체력을. 그리고 얘는 이걸 칠 거고요. 얘는 얘를 치려고 했는데 실패해요. <laughs> 예언 오졌다. 예언 오졌다. 그래, 우리 몰래면 내가 이제 여기서 일단 무덤거미로 드로우를 봐주고요. 타조밖에 없네. 빠라밤. 설계. 도정님 하세인다 어디 가셨어요? 또 이걸 또 치기도 싫거든. 또 이것도 또 치기 싫어. 얘를 또 왠지 은근히 치면 내가 지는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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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얘는 잡아줄게 이렇게. 그리고 하세인 이렇게 두 마리 내줍니다. 그리고 하나는 명치가 상대방은 뭐 이렇게 치고 요거로는 뭐 천보를 깨든 하겠죠? 그래서 맹독을 한번 나왔기 때문에 솔직히 또 나올 거란 생각 안 하고요. 여기에 뭐 할 게 있니? 제발 뭐 기습이나 그런 거 없으면 좋겠다. 혼절. 이거는 명치일 거고요. 뻔하지.
당연히 얘를 잡아야 돼요. 괜히 버프 줘갖고 이득 본다고 얘 잡다가 내 명치 털리고 나서 후회하면 그때는 늦거든요. 필드를 이렇게 깔아줍시다. 무태성 두 마리는 만약에 얘가 정리를 하기 애매하잖아. 이것들이 뭐 애매하게 만들었을 때 그냥 명치 까버린다. 그러면 그때 버프로 그냥 잡아버리면 돼. 암살. 정리하기 애매하죠. 명치 깔 가능성이 높아요. 아니면 기껏해야 얘를 잡겠지. 얘 잡기는 싫거든요. 얘 잡기는 싫어. 왜냐하면 천보를 두 번 까야 되잖아.
태양샘을 정화해야만
하지만 내가 갖고 있는 건 무태성 두 장이죠.
함께하거나 죽어라.
응, 아누바르 잘가. 8, 11, 13. 킬각. 배신만 아니면 참 좋겠어요. 로봇? 오, 아케나이트 는 렌치. 킬각 완벽하게 하라고. 킬각 빈틈없이 하라고 아케나이트 주시네요. 아.
포기하겠어.
<laughs> 야, 여기 블링트론에서 내가 저주받은 검 나오고 상대방이 피 올라왔으면은 그것도 참 웃겼겠다. 그거 나왔으면 진짜 웃겼겠다, 진짜. 그거 나왔으면은 마침 딱 14렙 남았는데 명치. 그거 나왔으면은 뭐 하스폰에 올라가지. 그 정도면은 어이가 없어하고 올라올까 아마.
명예롭게 싸우리.
투기장인데.
사냥을 시작하지.
개풀. 아, 성기사니까 들고 갈게요. 다른 직업이었으면 안 들고 가는데 뭐 성기사나 뭐 주술사면은 들고 갈만해요. 우리 한 장밖에 없어갖고 심플 때 딱 개풀 내갖고 좀 정리해주던가 아니면은 여차 쓸 일이 여차여차 있을 거니까 그냥 알이나 내라. 알. 알 내라.
마침 이제 성기사 상대로,
정말 화끈하군요.
예, 법성량 상대로 캐잔 들고 오면 또 그것만큼 좋은 것도 없죠. 든든해요, 손이. 속이 든든해. 비밀 깔려나 본데? 아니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예, 북성 내라 그랬는데 엘레크 나왔으면 엘레크 내야지. 턴 종료. 턴이 녹색으로 반짝반짝 거릴 때는 뭐 그냥 턴 종료 하면 돼요. 더 볼 필요가 없지 뭐. 비밀 하나 쓰세요.
전투마가 준비됐다.
비밀 하나. 비밀 안 쓰시나? 아, 슬슬 얘를 내야 되긴 하는데. 비밀을 안 써도 얘를 내야 되긴 하거든요, 이제 슬슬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때가 아니다. 지금은 곤란하다. 기다려달라.
따위 두렵지 않다.
그치, 그치.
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요.
뭐지? 앙갚음. 예, 괜찮죠? 욕심이라니. 욕심 부려갖고 이득 봤으면 그걸로 된 겁니다. 공포비늘 좋아요. 특히 성기사 상대로 정말 좋아요, 공포비늘. 뭐 한 번을 못 이기냐, 엘레크는. 일단 하나 잡으면 앙갚음이 나와요. 상대방 입장에서 잡기 싫으실 거예요. 안 잡을 수도 있어. 그래서
생각 좀 해야겠어.
얘 잡으면 버프 받잖아요, 얘가. 그럼 6, 4가 되겠죠? 뭐 잡을 수 있는 수단이 있으니까 얘를 6, 4로 만드는 거겠죠? 굴. 뭐 버프 있나? 용사의 문장만 아니면 좋겠어.
태양샘을 정화해야만
아, 미치겠다. 이 새끼를 잡아야지 어떻게 되는데. 어떻게든 얘를 잡아야 이게 좀 게임이 진행이 되는데, 아, 미치겠네. 난 징표도 없어요. 그래도 그나마 얘가 천보라서. 아, 미치겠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잡으시네요. 안 잡을 줄 알았는데 잡네. 어? 설마 이득 보려고? 보자. 얘는 자! 가자! 가자! 아울 아울 아울. <laughs> 아, 왜 니가 튀어나와. <laughs> 미치겠네.
태양샘을 정화해야
스탯값 제일 쓰레기잖아 얘가 내 덱 중에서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그놈의 확률이 뭐길래. 나 천보 내면은 어떻게 얘 잡겠지. 얘는 버프 한번 더 들어간다. 얘가 4, 5, 4, 5, 3, 4, 3, 3, 5, 4, 5, 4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이렇게 때릴 거고. 뭐 어쨌든 간에.
늑대 부족이 간다.
아, 미치겠다. 아, 저 어떻게 처리하냐 저걸. 아, 개풀도 그 공포비늘도 더 없어요 저한텐 이제. 개풀도 공포비늘도 안 남았어. 아, 돌겠네. 개풀 없어요.
함께하거나 죽어라.
개풀 하나 더 나오면은 당연히 이겼지. 아, 잠깐만. 일단 좀 계산을 해봐야 돼. 일단 먼저 9, 10, 11, 21, 대충 봐도 킬각. 대충 봐도 킬각 이건 알겠죠? 예, 이럴 때는 항복해 그냥. 항복 스테이크. 항복 스테이크.
잘 싸웠어. 항복하게.
그 와중에 퀘스트까지 깨는 치밀함.
렉살! 그 상대는 스랄! 둠해머를 위하여 사냥을 시작하지.
보자. 3코아틴 들고 갈 건데 둘 중에 뭘 들고 갈지 고민할게요. 상대가 주술사. 주술사면은 이 코스트에 나올 수 있는 카드로 토템 골렘. 토템 골렘을 어떡한다. 토템 골렘 말고는 그래, 도끼 나올 수 있죠. 이 코스트에. 도끼에 안 죽는 게, 얘는 도끼에 안 죽어요. 그래, 토템 골렘 어차피 못 잡아 우리가. 그러면 도끼를 생각해야지. 도끼에 안 죽는 애를 데려가야죠. 그냥 쿨하게 동전 쓰고 이코아신 내줍니다. 이겼죠. 드로우 자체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. 뭘 드로우하든 드로우 자체. 게다가 우리 야수 잔뜩 있잖아. 야수가 한가득이요. 데빌사우루스는 좀 스택 값을 늘려주면 좋겠어 좀. 같은 이제 묶어비도 있는데 묶어비랑 너무 비교가 되잖아요 얘는. 묶어비는 그냥 88 도발인데 한 뭐 하다못해 뭐 79 그래, 79도 나쁘지 않아. 79 79도 나쁘지 않은데 88이란 게 좀 애매하죠. 응, 불곰이야. 상대방 과부하 때문에 3코스트밖에 못 쓰죠. 3코스트면 이제 어지간한 건 이제 불곰으로 처리가 가능해요. 그것도 못해갖고 토템을 까시네요.
반가워요.
반가 반가. 다음 때는 뭐 코돌 내도 되고요. 아니면은 영능했다가 엘레크를 내도 괜찮아요.
놈들이 뭐에 당했는지도 모르고.
영능했다가 엘레크를 내면 되겠네요.
착, 엘레크. 이겼니 졌니 이겼다.
정화되어라.
드로우 백발백승. 범폭 나와도 얘는 둘 중에 하나 살겠지. 둘 중에 하나 살겠지. 그럼 그걸로 충분하거든요. 아무도 안 설마 다 죽겠어 범폭에.
실범은 지지 않는다.
응, 침묵이야.
전장으로
고.
태양샘을 정화해야만
응, 무태성이야.
정화되어라.
지축을 울리는 정령. 내 다음 지축. 내다지.
정화되어라.
내다지.
아크 돌격.
뭐야, 거의 키가 있구만 지금 보니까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다음 턴에 뭐, 나 다음 턴에 얘네 생각에 들떠 있었는데 킬각 나왔네 벌써. 이번에도 자네가 이겼군 친구. 4승. 좋네요.